내꺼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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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내놔, 내꺼, 내꺼. 비켜. Get out of here. 그치. 휴. 어, 이제 열두 시 됐다. 자, 눈사람이랑 눈사람 펫 나오죠. 자, 과연 가격이 얼마대로 나올지. 좀 비쌌거든요, 예전에도 보면은. 자, 일단은 눈사람 같은 경우에는 요 행운의 별자리, 예, 요걸로 나온 카트였는데 이것도 행운의 별자리를 뽑으려면 한 사천오백 전지 들죠. 그리고 눈사람 펫은 여기 시간의 상점, 예, 여기 아직 팔고 있습니다. 시간의 상점에 보시면은, 예, 정가가 사천사백육십칠 전지, 예, 최대 할인 드리면은 이천육백팔십일 전지, 대충 육천, 칠천? 그 정도 사이에서 구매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. 과연 한 서버 얼마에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가 봅시다. 어디 보자. 그래서 얼마임? 님 얼마임? 뭐? 일괄 구매가 사천팔백 전지밖에 안 해요? 아니, 이게 눈사람 단일 구매가 사천. <laughs> 이건 그냥 눈사람을 사면 눈사람 펫을 드립니다 이런 거 같은데? 야, 이건 사야지. 이건 무조건 이거 사야지. 에? 네, 눈사람 같은 경우에는 네, 이 옵션은 다들 아시죠? 예, 한글 읽을 줄 아시면 그대로 읽으시면 되고, 이 얼음물 폭탄이랑 얼음 폭탄이 좀 지금은 안 좋아요. 얘는 지금 시기를 잘못 나왔어. 왜냐? 상점에서 랭킹 교환해 보시면은 요거 요거 때문에 일단 얼음물팔이 일 차적으로 막히고요. 그리고 한섭에 이번에 월드컵으로 요거, 예, 요게 높은 확률로 얼폭탄을 막아줘요. 그래서 눈사람이 사실 좀 애매했어요. 애매한 시기긴 해요. 근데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싸잖아. <laughs> 예, 그냥 여러분들 이거 오만 오천 원짜리 이거 패키지 한번 지르신 다음에 이 눈사람 이거 구매하시면은 스피드전에 쓸만한 이 캐릭터도 얻으면서, 이거 봐봐요. 기본 파워 일 점 오에 끌기 파워 일 점 팔이에요. 이거 스피드전에서 쓸만하죠. 그걸 건전지도 남으면서 그리고 아이템전 세팅까지 다 완벽하게 맞출 수 있어요. 오만 오천 원에. 예, 요거 가성비는 좋아요. 단일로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. 이건 무조건 사라고 만든 거야. 자, 그리고 이 눈사람 펫 같은 경우는, 예, 요거는 제 이름을 걸고 제가 보장합니다. 이 펫 개 좋습니다. 이 펫은 제가 중섭에서도 늘 끼고 다니는 펫이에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제가 이 세팅으로 늘 끼고 다니는 펫이 눈사람 펫이에요. 얘는 중섭에서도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는 펫이고요. 얘는 제가 보증합니다. 얘는 좋습니다. 얘는 무조건 사두세요. 사실상 근데 눈사람이랑 끼워 팔긴 하네. <laughs> 야, 이번에는 가적화지. 이거는 솔직히 질러줘야 된다. 야, 이걸 이래, 이래도 안 질러? 문제는 요거죠. 지금 메타에서 얼마나 쓸모가 있을지. 안 그래도 지금 골레이도 여전히 미쳐 날뛰는 판국에 얘가 얼마나 쓸데가 있을지. 사실 중섭에서 얘 좋았거든요. 중섭 같은 경우는 골레이도가 없다 보니까 전부 다 무섭다 곰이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꿀벌이 엄청나게 날아다니는데 얘는 꿀벌이 진짜 엄청 잘 막혔거든요.
얘도 페인트는 오! 네, 크리스마스 스킨. 오, 요거 이쁘다. 이거 이거 아, 이래서 싸게 팔았구나. 이것도 스킨으로 팔아먹으려고. <laughs> 아, 아, 에이 질러 씨. 에이, 솔직히 이쁘게 잘 나왔잖아. 어, 이번 건 솔직히 질러도 된다. 이쁘잖아, 이뻐. 얼마나 이뻐. 야, 드세도 봐봐. 얼마나 이, 아, 스티커, 아. 자, 그러면 어디 한번 요걸로 개인전 한번 뛰어볼게요. 아니, 어떻게 맵들이 다 이렇게 물폭탄 던지기 그지 같은 맵들만 이렇게 나와있냐. 제발 랜덤. 그나마 낫다. 어, 그나마 나은 맵이 걸렸어요. 근데 모르겠다. 지금 이게 얼마나 한섭에서 잘 먹힐지. 안 그래도 꼴대가 있어가지고. 근데 여러분들, 근데 꼴대가 은근히 상위권에서는 안 보여요. 상위권은 파라오를 썼으면 썼지 꼴대는 안 쓰거든. 그리고 상위권쯤 가면은 죄다 골레이도라서 노잼이야. 어, 눈사람 많다. 캔미가 보였는디. 와! <laughs> 당했다. 당해버렸다. 나도! 나도 줘! 내놔! 내놔! 자, 슈브. 다섯? 아, 미친, 아. 개인전은 고릴라를 조져야 돼. 아, 아, 나 물폭 달라. 나도 물폭 달라. 얼파리는 잘 나오네. 예! 얼파리 맞추면 이렇게 템이 나온다. 어림도 없다. 어? 앞으로 가요. 에이. 아, 아, 이거 먼저 날, 개꿀? <laughs> 아, 야, 에이. <laughs> 나는 왜 얼, 얼폭 안 주냐고. 나도 얼폭 좀 달라고. 아이, 저 고릴라. 고릴라! 고릴라! 응애, 달라. 아니, 나도 얼폭 좀 달라고. 얼폭을 쟤만 나오고 있네. 응애. 아, 이거 설마 얼파리는, 어, 아니구나. 네, 이 카트는 높은 확률로 일반 물파리를 막아주기 때문에 쓸모가 있는 그런 카트다. 어, 또 얼파리야? 어, 이거 짜부 역전 나오나? 아! 템이 안 나왔다. 템 씹혔어. 제발 이 개 같은 것이.
날아가요! 와우. 오케이. 아니 근데 나 왜 이렇게 물폭 안 나오냐? 지금 채팅에 얼파리가 잘 안 나온다고 써있는데 난 이상하게 나는 어, 얼폭이 안 나온다? 이상해요. 한 번만 더 개인전. 그 가끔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고. 아니 어차피 코끼리도 있고 꼴대도 있는데 이거 눈사람 사면은 이거 완전 개흑우 아니냐 이러는데, 야 지금 솔직히 꼴대 타는 사람 거의 없어. <laughs> 어, 상위권으로 가면 이거 봐봐, 지금 여기도 꼴대 타는 사람이 어딨어. 그거는 꼴대가 많을 때나 성립이 되는 이야기고 지금은 꼴대가 없잖아. 어 그러면은 뭐 어. 어우 고릴라야 넌 그냥 가라. <laughs> 어우 황실. 야 그리고 역시 출시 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 눈사람이 많은데 뒤에 누군가가 알키를 치는 거 봤거든요. 너 설마. 아, 야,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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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넌 죽어라. 땡그랑. 그렇지. 아, 왜? 어, 이걸 다 막네? 아, 맞아. 이 펫이 일반 미사일이랑 슈퍼미사일 둘 다 막거든요? 그래서 굉장히 좋다. 에이. 다 맞아. 아, 이상하다. 나 왜, 나는 왜 물폭이 안 나오냐? 어, 이제 나오네? 호이! <laughs> 야, 같은 생각했어. <laughs> 아니, 야, 눈사람끼리 같은 생각, 이 개 같은 거. 씨. 진짜 물 던지는 사람들 마인드 다 똑같아. 어딘지 키포인트를 정확히 알고 있어. 음, 앞에 일 등 고릴라지? 어. 음. 아, 맛있어 보인다 얘들아. 잘가. 오야, 황실이 두 개. 에이. 그리고 왠지 어, 안 날라온다. 오케이. 뒤에 고릴라지? 안 돼, 이거 이거 쓰지 마. 어, 어? 아, 방금 황팔이 반격된 거 보셨죠? 잠깐만, 근데 이거 안 돼! 안 돼! <laughs> 와, 이게 저 옆벽에 걸린다고. 억까 심하지 이거는. 근데 생각보다 얼팔이 날카롭게 박히는데? 아, 이게 사람들이 지금 얼팔이 차가 마땅한 게 안 돌아다녀가지고 이밴드를 안 끼는 거거든요?
불렀니?
그럼 내가 껴줘야지. <laughs> 그럼 내가 끼고 운전 가야지. <laughs> 아, 아유, 안녕하세요. 아유, 반갑습니다. 어, 눈사람 있니? 나밖에 없나 본데 진짜. 하, 하여튼간에 골레이도 아니면은 무섭다고. 아유, 이러니까 게임이 재미... 어? 뭐야? 썰매다. 아, 썰매 우리 팀이구나. 야, 우리 팀 뭐 크리스마스 특집이냐? 아니, 우리 팀에 눈사람 꽤 많은데? 어. 에이, 유 얼파리? 씨, 얼파리 밴드인가 보네? 어, 이 눈치 빠른 놈들. 씨. 나이스. 얼파리 밴드를 그새 끼고 온 사람들이 있다? 어. 안녕. 뭐야, 막았어? 빡빡하지 없는 놈들이 이걸 막고 그대로 좋다고 쫓아오네. 그 뒤에 어머, 아, 아, 으, 아, 으, 에, 아, 으. 헤이. 어우, 나왔군요. 어우, 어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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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센실 안 되나? 야, 이거 안 되겠다. 이건 너가 희생 좀 해라. 한 번 더. 그렇지. <laughs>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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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어우, 좋아요. 어, 맛있어요. 비켜요. 어, 만난다. 상선이네. 꺼졌지? 아, 아직 안 꺼졌네. 얼파리. 땡그랑. 천사. 내꺼. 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가가. 야오.
관심과 사랑을 주세요.
야오. 야오. 야! <laughs> 까비. 아우, 잘 쫓아왔다 그래도. 에, 봐봐. 에, 좋아. 이거, 이거, 이거는 운이 억까당하지 않는 이상은 얘는 정말로 좋은 카트예요. 아니 근데 이거를 뭐 얼마? 사천 얼마 전지? 야, 이거는 무조건 사야지. 아니 눈사람을 사면 눈사람 펫이 공짜래. 이랜드 설마 또 막 억까 한다거나 막 그러진 않겠지.
저거 막아, 저거 막아, 저거 막아, 저거 막아, 저거 막아. <laughs> 와, 골레이더 보고 개시급했네 저거. 씨. 저거 루비 쓰고 저거 저거 도망가는 거 봐 저거. 와, 씨, 개 놀랐네. 네, 여러분들 골레이더가 짜부 쓰고 도망간다고요? 얘도 황자 슈브로 쫓아갈 수 있습니다. 그냥 얘는 이걸로의 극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돼요. 어, 라떼 시절 이걸로 기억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어, 이 카트가 진짜 얼폭탄이 기가 막혔어요. 이거 요즘 애들은 이 카트 모르지? 어. 근데 이거 약간 넥슨 운영진이 좀 실수를 한 게, 아니 크리스마스 시즌 때 딱 이제 루돌프는 판매하기로 했는데 아 이걸로까지 여기다 판매를 해야지 돈을 좀 더 쓸어담지. 그래야지 내가 좀 더 약을 쳐주고 할 텐데. 아, 이 사람들 장사를 좀 모르겠네. 암튼 네, 그렇습니다. 일단 요거 눈사람 사천팔백, 꼬마 눈사람 펫 삼천이백, 둘이 합치면 팔천 전지가 들거든요. 개별적으로 사면은. 그럴 필요 없이 사천팔백 전지 한 번만으로 이거 일괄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요. 눈사람 펫이 일단은 오랫동안 쓰이는 일대장 펫인 것도 있고, 눈사람은 얘는 언제든지 자주 쓸 수 있어요. 얘를 최고로 효율 좋게 구매하는 방법은 우선은 크리스마스 트리 패키지, 요게 오만 오천 원에 오천 전지를 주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오만 오천 원이면요 삼천사백 전지밖에 안 줘요. 근데 이거를 오만 오천 원에 일단은 거의 스피리저 일 티어급의 캐릭터로 주면서 오천 전지나 줘요. 아주 개꿀 아닌가요? 그래서 요걸로 한번 지른 다음에 이걸 구매하는 것이 효율적인 과금 루트다. 아, 저는 이 눈사람은 모르겠는데 눈사람 펫만큼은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. 다들 바이.